안녕하세요. 보안인TV 운영자 엔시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개인정보보호법 표준 해석례 스물다섯 번째 SNS 등을 통한 이벤트를 할 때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위・수탁 계약을 체결해야 하는지, 아, 이런 어, 질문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아주 기본적인 내용인데요. 어, 이벤트 대행사를 이용하여 기관의 SNS 이벤트를 하는 경우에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위・수탁 계약을 체결해야 되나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와 어, 관련된 업무 위탁의 유형에는 크게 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의 수집 관리 업무 그 자체를 위탁하는 개인정보 처리 업무 위탁과 개인정보의 이용 제공이 수반되는 일반 업무를 위탁하는 개인정보 취급 업무 위탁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수집 관리 업무 그 자체를 위탁하는 것과 이용 제공이 수반되는 일반 업무 자체를 아예 통으로 이렇게 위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요즘에 대부분 뭐 취업 사이트 이렇게 되면 취업을 한다 이러면 그 기관 자체에서 어 이렇게 그 뭐 원서 접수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 잘 없죠. 대부분은 그 채용 관련돼 있는 전문 업체를 이용해서 사이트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쪽으로 이제 뭐 어 위수탁 관계를 맺어서 그쪽을 통해서 채용에 관련돼 있는 채용 공고를 내고 수집해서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들을 봤을 때도 어떤 것이 위탁이고 삼자 제공인지 이런 것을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또 위탁은 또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이런 것을 지금 표준 해석 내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지금 이게 위수탁 관련해서 위탁인지 이게 삼자 제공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크게 아, 좀 구분하기 위한 설명을 어, 표준 해석내로 어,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무 위탁과 삼자 제공 모두 개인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이전하거나 다른 사람과 공동으로 이용하게 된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개인정보 이전의 목적이 다르고 이전된 개인정보에 대한 관리감독이 법률적 관계도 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아, 우리가 다르게 구분이 돼 있죠. 업무 위탁의 경우에는 개인정보 처리자의 업무 처리 범위 내에서 개인정보 처리가 행해지고 위탁자인 개인정보 처리자의 관리감독을 받지만 제삼자 제공은 어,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정보 처리가 행해지고 있기 때문에 제삼자가 자신의 책임하에서 개인정보를 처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업무 위탁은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육 조가 되겠고요. 제삼자 제공은 목적의 이용이나 삼자 제공이라는 십팔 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업무 위탁일 경우에 만약에 정보가 유출되거나 침해 사고가 생기면 위탁자의 책임, 책임으로 돌아오고요. 어, 개인정보 삼자 제공, 삼자 제공으로 정보가 제공이 됐을 때는 받는 자의 처리 목적으로 정보가 제공이 됐기 때문에 어, 받는 자에게 에, 책임이 있습니다. 제공받는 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책임이 어느 곳에 있느냐에 따라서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육 조냐, 개인정보 십팔 조냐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은 개인정보의 제공과 개인정보 처리 업무의 위탁 구분하는 것에 관해서 어떠한 행위가 개인정보의 제공인지 아니면 위탁인지, 이 개인정보 취득의 목적과 방법, 대가, 아, 수수 여부, 수탁자에 대한 실질적인 관리 감독 여부, 정보 주체 이용자의 개인정보의 필요성에 미치는 영향 등을 전반적으로, 어, 이렇게 고려해서 판단한다. 이렇게, 예, 대법원에서 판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봤을 때, 아, 굉장히 이게 또 모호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어, 위탁인지 이게 삼자 제공인지. 그래서 이 부분들을 구분할 때 어, 제가 팁을 하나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정확한 거는 아니에요. 여기서 대법원에 여기에 관련돼 있는 이런, 어, 판례도 있지만, 판례도 있지만, 어, 한 가지 좀, 어, 구분하기 쉽게 구분하기 위한 기준점 백 퍼센트는 아닌데, 아, 가름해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바로 여기서 얘기한 대가 수수 여부입니다. 대가 수수 여부. 대가 수수 여부에서 봤을 때, 어, 우리가 보통으로, 어, 대가 수수 봤을 때 개인정보 위탁일 경우에는 내가 업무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업무 처리를 할 수 없을 때 이 업무를 대신 처리해 주는 쪽에다가 업무 위탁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업무 위탁을 대신 해주는데 뭐 그것도 표준 위탁 계약서에 의해서 계약 관계에 의해서 하는 건데 뭐 그거를 무료로 해주거나 이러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거기에 따른 뭐 여러 가지, 어, 수수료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계약 체결에 따른 계약금 이런 것들을 주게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대가 수수 여부가 분명히 위탁에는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공공기관에서 삼자 제공을 할 경우에 받는 자의 처리 목적에 의해서 삼자 제공을 하는 경우에 그랬을 때 만약에 대가 수수 여부가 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자 제공에 있었다, 어, 받는 자의 처리 목적으로 해서 개인정보를 제공하는데 받는 자의 처리 목적으로 하는 거에 의해서 내가, 어, 대가를 받았다.
그러면은 뭡니까? 개인정보를 대가성을 가지고 판매를 한 거지 않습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보통 공공기관은 어, 십칠, 십팔 조, 십팔 조에 보면 어, 별도의 동의를 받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됩니까? 어, 법률에 근거해서 또는 법령에 의해서 이런 상황 때문에 이제 하는 것이고, 어, 별도의 동의를 받는데 내 개인정보를 통해서 대가를 받고 수수 여부에 의해서 대가를 받고 개인정보 넘어가는데 정보 주체가 동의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잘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 기준은 아니지만 대부분 판례에서도 보듯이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의해서 위탁과 삼자 제공을 구분하는, 어, 구분점이, 어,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고려해라 이렇게 언급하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것을 다 고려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좀 쉽게 좀 이게 위탁인지 삼자 제공인지 좀 판단하기 위해서, 어, 그 기준점으로 봤을 때 접근해 볼 수 있는, 어, 팁이 대가성, 대가 수수 여부에 대해서 좀 판단해 보면 아, 이게 위탁이다, 삼자 제공이다 이렇게 좀 판단하지 않을까, 요런 팁도 같이 한번, 어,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 거의, 거의 이게 위탁이다, 삼자 제공이다 구분하는데 거의, 어, 많은 그 기준점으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아, 이야기 드려봅니다. 항상 예외사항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드리면서 이렇게 팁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한다면, 어, 이런 부분들은, 어, 위탁인지 삼자 제공인지 이렇게 판결이 되겠죠. 따라서 에스엔에스를 운영하는 기관과 이벤트 대행사의 관계는 개인정보 처리자인 기관이 객관적인 사정을 종합해서 판단해야 되고, 만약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에 해당된다고 판단한 경우에는, 자, 에스엔에스를 대행해 주는데 이벤트 대행사와 대행했는데 그냥 무료로 이렇게 해서 막 하는 경우는 잘 없죠. 예, 무료일 경우도 있습니다. 있, 있, 있죠. 있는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어, 개인정보가 해당이 되고 또 이런 이벤트도 행사하고 뭐 이렇게 되면 어, 대부분 다 계약관계를 맺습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예외적으로 뭐 레퍼런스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료로 요번에 해드리고 다음에 할게요 뭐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게 위탁이냐 삼자 제공이냐 이래서, 어, 대가 수수 여부 이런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정말 정확한 계약관계에 의해서 표준 위탁 계약서를 쓰고, 어, 이런 관계에 의해서 예를 들어, 어, 어떤 계약관계에 의해서 진행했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에스엔에스 운영하거나 이러면 이벤트 대행사에서 당연히 비용을 지불하겠죠. 나중에. 그렇게 되면은, 어, 내가 행해야 될 어떤 이런 이벤트 행사나 에스엔에스 운영을 하는 것을 이벤트 대행 회사에다가 위탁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위탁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이것은 위탁으로 봐야 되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이런 위탁에 대, 대해서 업무 처리해야 될 것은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육 조에 따라서 위탁 업무의 목적 및 범위, 어, 이, 이, 어떤 업무까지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범위와 어떤 목적으로 해, 이벤트, 어, SNS 운영하기 위한 이벤트 대행사와의 SNS 운영 목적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 그래야만 이 목적 범위 외로 사용하는 것이 안 되죠. 만약에 이, 어, 위탁 업무 목적, 어, 범위 밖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삼자 제공이 돼버리는 겁니다. 목적의 이용 또는 삼자 제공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법률 범위가 달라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목적 범, 어, 목적 및 목적 범위를 명확하게 규정 짓는 것이 바람직하고, 개인정보에 대한 안전성 확보 조치에 관한 등 이십구 조죠 내용을 문서로, 문서로 해야 됩니다. 반드시 문서로 해야 됩니다. 문서로 해야 되고, 여기는 표준 위탁 계약서가 반영이 돼야 되겠고요. 그 위탁하는 업무 내용과 수탁자를 공개해야 됩니다. 공개해야 되는 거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나 홈페이지, 인터넷에 공개하도록 돼 있고요. 수탁자를 교육, 관리, 감독해야 하는 의무 등이 준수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표준 이번 해석례는 개인정보보호법 제이십육 조 위탁, 위탁에 관련돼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벤트를 할 때는 반드시 위수탁 관련돼 있는 위수탁 관련 표준 위탁 계약서를 위수탁, 어, 계약서를 사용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삼자 제공과 위탁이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